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5년도 5월 1일입니다. 5월 1일 아침에 아침 햇살이 잠깐 들어왔다가 아침 내내 지금 이렇게 흐리고 있는데 구름이 너무 지나가다가 너무 예뻐 가지고 이렇게 지금 담고 있습니다. 이야, 구름이 아주 보통 예쁜 게 아니에요. 조금 전까지만 해도 번개도 치고 그랬었는데, 야, 요거 좀 보세요. 구름이, 아따, 기가 막히죠. 잔뜩 지금 비를 머금은 구름이 있습니다. 근데 요쪽 뒤로 보면 해 뜨는 서산이라고 있죠. 예. 그 이름표도 너무 예쁘네. 야, 구름이 너무 예뻐서. 오늘 25년도 5월 1일 아침 9시에서 10시 정도 되어가고 있는 상황, 산책길 나왔다가 구름이, 파스텔 톤의 구름이 너무 예쁘게 몰려오고 있어가지고 구름만 한번 담아봐야 되겠네. 야, 구름 환상적이네. 감사합니다.